천백칠십 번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네 점 A, 마이너스 팔, 삼, B, C, D를 꼭지점으로 하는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삼십이. 자, 직사각형의 둘레가 삼십이라고 나왔습니다. 먼저 가로의 길이를 만약에 뭐 P라고 해보고 세로의 길이를 Q라고 해보면 P 더하기 Q는 요거 두 배를 한 거는 삼십이랑 같다가 보이죠. 그러면 가로 세로 더한 건 십육 정도가 나와요. 자, 가로 세로 더한 거는 십육입니다. P 더하기 Q는 십육. P가 가로 세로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가로의 길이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가로의 길이 P는 세로의 길이 Q의 세 배와 같다라는 식이 있었어요. 자, 그럼 P 자리에 삼 큐를 대입해 보면 사 큐는 십육이고 Q는 사가 됩니다. 자, Q가 사면 P는 십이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가로의 길이가 십이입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십이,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B까지 길이가 사가 되죠. 자, 그럼 점 B의 좌표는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. 점 C의 좌표는 자, X좌표를 십이만큼 더해야 되니까 사, 마이너스 일, D는 사, 삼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자, 그때 D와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. 자, 그러면 기울기부터 볼까요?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분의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십이분의 사니까 삼분의 일 정도 됩니다. 자, 그럼 y는 삼분의 일, 그 다음에 x 사 콤마 삼 지난다고 할까요? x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 이렇게 되죠. 자, 그 다음에 분수 삼분의 일 요거 없애려고 삼을 곱할게요. 자, 여기서부터 작성하겠습니다. 삼 와이는 x 마이너스 사 더하기 구, 그러면 더하기 오가 되고 삼 와이 넘겨주면 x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오는 영이죠. 자, 그래서 a 값이 일이고 b 값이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a 마이너스 b는 사 이렇게 나올 겁니다.